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화장실이고요. 어, 사이드 등 들어가 있고 매립등에 전기장판 들어가 있어서 외부 보일러 확보를. 안녕하십니까, 한빛하우징 이재호 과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한빛하우징의 한빛농막 은하수C타입 제품이 설치되어 있는 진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저희 제품을 구매해 주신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내용이 조금 있으셔서 저희가 기존의 은하수C타입에서 외관이라든지 창호라든지 조금 변경을 했고요. 자, 같이 한번 올라가서 자세히 시청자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치가 정말 좋은데요. 야, 고객님께서는 이곳에서 어, 밭에다 뭐 농작물들을 기르시면서 사용하신다고 저희 농막을 설치하셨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저희 은하수C타입이고요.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진안 현장에 설치된 저희 한빛하우징 한빛농막 은하수C타입 개량형 제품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제품이 설치되어 있는 현장에 나와 있고요. 어, 저희 제품을 구매하신 건축주님께서 요청하신 내용이 몇 가지 있어서 저희가 고객님의 요청사항을 반영을 해서 농막을 제작을 했습니다. 어, 소개해드릴 게 많은데요. 옆에 보시면 일단 저희가 기존에 저희 한빛하우징 은하수C타입 제품의 외형이 징크 블랙 색상이었는데 고객님께서 코르텐 레드 색상이 마음에 든다고 하셔서 저희가 코르텐 레드 색상을 반영해서 어, 외장을 해드렸고요. 건물을 한번 돌아보시면서 자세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같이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자, 코르텐 레드 색상 요즘 좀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색상입니다. 어, 기존의 블랙은 너무 무난하고 까무잡잡해서 나는 조금 좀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는 외장을 하고 싶다. 이 코르텐 레드 색상 같은 경우에는 빛을 받지 않으면 약간 어두운 색을 띠면서도 햇볕을 받게 되면 살짝 밝은 동색으로 빛이 나는 어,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쪽에 그림자가 많이 져서 어, 좀 어둡게 보이는데 햇볕이 이제 쬐게 되면 이제 은은한 이제 불빛이 나는 그런 색상으로 이제 변색이 됩니다. 그게 코르텐 레드 색상의 매력이고요. 옆에 보시면 저희 방화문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손잡이도 자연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자, 옆에 보시면 어, 창호는 저희가 기존에 사용했던 창호가 어, 사이즈가 천팔백에 이천백 사이즈를 사용을 했는데, 고객님께서 나는 이제 조금 큰 창호를 개방감 있게 넓게 사용하고 싶다라고 요청을 하셔서 저희가 그것에 맞게 이천칠백에 이천백 사이즈로 제작을 해드렸고요. 창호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방감이 상당합니다. 개방감이 상당한 창호를 저희가 시공해드렸고, 창호는 저희 모든 제품에 사용하는 창호와 마찬가지로 해안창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백사십오 밀리미터 두께고요. 뭐 이제 설명 너무 많이 해드려서 다들 뭐 말씀 안 드려도 너무 잘 아시니까 어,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망도 촘촘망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아직 이제 어, 청소가 덜 되어서 지금 살짝 미세하게 먼지들이 묻어져 있는데, 요 밖에 엠보, 요 해안창의 하이라이트, 요 엠보가 들어가 있어서 어, 변색이라든지 아니면은 노화라든지 상당히 내구성이 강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해안창을 선택해서 사용을 하고 있다. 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주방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주방창 시공을 했고요. 자, 옆으로 이번에 설치한 저희 은하수 C타입 제품은 전기 인입을 어, 고객님께서 이쪽에 하실 수 있도록 설치를 해놨고요. 지금 저희가 현장에 나와보니까 고객님께서 지금 현재 인입을 하신 상태이십니다. 이쪽에 보시면 선으로 설치 다 연결해 두신 상태고요. 자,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고, 그리고 이쪽에 방화문, 뒤로 나오시는 주방에서 나오시는 방화문 하나 있고요. 자, 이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laughs> 이쪽에 이제 아, 귀엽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일 날짜가 들어가 있고요. 참 귀엽네요. 뒤에 보시면 이쪽에 어, 수도, 수도랑 설비 시설 그리고 콘센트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설, 설치를 해드렸고요. 자, 뒤에도 거실 창호 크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설치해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망은 촘촘망이고요. 자, 이쪽은 고객님께서 설치하신 창호신데, 자, 이렇게 들어가서 우측면까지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었다. 자, 참고로 데크는 저희 한빛하우징에서 설치한 데크는 아니고요. 요것은 이제 고객님께서 따로 별도로 설치하신 데크이십니다. 네. 자, 요렇게 한빛하우징 은하수 C타입 개량형 고객 맞춤 커스텀 제품 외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이제 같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내부 한번 인테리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실까요?
자, 이렇게 한번 한 바퀴 좀 둘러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내부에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어, 앞에 보시는 것처럼 편백나무, 요즘 어르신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편백나무로 저희가 전체 시공을 도와드렸고요. 천장까지 편백나무로 시공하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정신이 사나울 수도 있고 조금 어, 인테리어적으로 효과가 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벽에는 편백을 사용을 했지만 천장에는 도배를 했습니다. 네, 실크로 도배를 했고, 자, 일단 <clears throat> 출입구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나갈 때는 이렇게 밀면 바깥으로 나가실 수 있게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도어를 설치를 했고요. 옆에 보시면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조명, 요 위에 보시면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문 옆에 조명 설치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매립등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자, 지금 현재 모든 등을 킨 상태고요. 어, 사이드 등 들어가 있고 매립등에 거실 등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내부 조도는 확보를 확실하게 했습니다. 자, 불은 밝으니까 끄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거실창, 저희 이번 제품에서 가장 하이라이트인 거실창입니다. 어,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고요. 밖에 보시면 풍경이 내다볼 수 있도록, 자, 이 정도 사이즈로 저희가 제품에다가 반영을 해드렸고요. 아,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 옆에서 뭐 밭에서 뭐 나물도 하시고 뭐 상추도 하시고 정말 좋고요, 사이즈가. 자, 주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객님께서 저희가 이제 냉장고 장을 딱 이쪽에 설, 짜드렸는데 어, 냉장고를 설치하기 위해서 지금 제품을 가져오신 상태이십니다. 어, 저희가 이제 제품을 설치를 할 때 이제 기존 규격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고객님께서 나는 이러한 제품을 사고 싶다, 반영을 하고 싶다라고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어, 가능한 범위 안에서 어, 가능한 범위 안에서 조절을 해서 어, 빌트인으로 제품 시공을 하실 수 있도록 조절해 드리니까 요렇게 저희 디테일하게 신경 써드린다는 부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주방입니다. 자, 많은 어머님들께서 이제 가장 좋아하실 만한 주방인데요. 주방 공간을 넓게 확보를 했습니다. 어, 심플하면서도 넓게 확보를 했고, 그리고 수납장도 지금 밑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저희 은하수C타입 이번 현장에는 인덕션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 옆에 보시면 이쪽에서 세면대에서 자, 재료 손질 이렇게 하셔서 이쪽에서 도마에서 커팅하시고 조리하실 수 있도록 배치해 드렸고요. 뭐 이쪽에는 뭐 오븐이라든지 아니면은 에어프라이기라든지 설치하실 수 있도록 따로 공간 확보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환풍기도 이렇게 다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자, 이쪽 보시면 아까 밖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밖으로 나가는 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자, 화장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장실은 뭐 기본 농막 화장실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앞에 세면대와 변기 있고요. 자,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장이 있고, 자, 나와서 자, 이쪽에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여기 이렇게 있고, 자, 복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들이 많이 좋아할 만한 공간으로 저희가 제작을 했는데요. 복층에 올라오시면 자, 여기 옆에 복층 옆에 계단 옆에 환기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창호 설치해 드렸고요. 옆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열어서 바깥의 풍경 보실 수도 있고 환기도 할 수 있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는 창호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중창 보여드렸고요. 올라오셔서 자, 이쪽에 난간대도 저희가 목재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각관 자재를 사용을 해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어, 제품에 어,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난간대 어, 고객님께서 손주분들이 이제 주말이나 뭐 방학 기간에 놀러 와서 이쪽에서 생활하신다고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철제 난간을 설치를 했고요. 옆에 보시는 것처럼 온도 조절기, 온도 조절기 이쪽에 보시면 별도로 설치해드렸습니다. 제품 자, 이렇게 설치해드렸고 작동도 정상적으로 다 되고 있고요. 자, 옆에 보시면 창호도 이렇게 반대편과 일 대일로 맞춰서 바람이 시원하게 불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제품 설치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창호는 해안창을 사용을 했고요. 자, 바깥의 풍경이 정말 좋게 보이는데요. 자, 휴일에 와서 어, 농사도 짓고 휴식도 하고 정말 좋은 농막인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오늘은 저희 한빛하우징의 한빛농막 은하수C타입 개량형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저희 은하수C타입 요즘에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고객님들께서 문의 주셔서 가장 하-, 많이 하시는 말씀이 어, 제품이 뭐 외장 색상 변경 가능하냐, 내부 인테리어 변경 가능하냐 말씀 많이 하시는데 다 가능하십니다. 어, 다 가능하시고요. 단 이제 저희가 기존에 정해놓은 기본 프레임 안에서 이제 제품 변경하실 수 있고요. 구조를 변경하실 수 있고요. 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번에 더 좋은 제품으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라. 일라.